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을 뵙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이번 주에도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가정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추석 끝날 때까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 기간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주일을 예배를 드리며 주일을 성수하는 그런 시간 속에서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런 가정으로 세워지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코로나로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항상 갖고요. 제가 볼 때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은 힘들어지고 어려워졌지만 자연 환경은 더 깨끗해졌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코로나로 우리의 삶이 좀 어렵지만 우리의 영혼이 점점 더 깨끗해져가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더 커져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더욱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지난주부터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셨던 산상수훈, 특별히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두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항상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자 그랬습니다. 내 안에 세상 것들이 가득 차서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필요 없는 사람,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자. 오히려 그럴수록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 안에 세상 것들이 또 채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걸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히려 성숙한 사람은 그럴수록 더욱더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자. 내 안에 있는 세상 것들은 금방 바람이 불면 없어질 수도 있고 짧은 인생이 끝나면 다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거기에 목매고 그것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다. 항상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게 주실 것들을 사모하면서 또 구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채워주시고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안에 내가 그동안 원하는 것들도 다 들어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늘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하는 이 일을 방해하는 장애물들, 무엇으로부터 시작됐습니까? 죄 때문에 시작된 그 방해물들, 그것이 내 삶에 있죠. 내 마음에도 있고 내 삶에도 있어요. 습관처럼 붙어 있어요. 그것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통해야 된다라는 거죠. 슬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삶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애통할 때 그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길이 막혔던 것을 뚫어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물밀듯이 들어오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더 풍성하고 만족한 삶을 살게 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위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늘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시고 애통하는 자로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온유하게 가지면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그런 말이 어떤 말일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그것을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그 나라, 여러분, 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나라를 주시겠지만 그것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때 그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열매들을 이 땅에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여러분, 그 땅이, 그 기업이 점점 더 넓어져야 되겠죠. 점점 더 커져야 되겠죠. 여러분, 이 땅에서 살면서 늘 부족하고 늘 가난하고 늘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삶이 늘 그냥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늘 궁핍한 삶을 살아가고 없는 삶을 살아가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나에게 풍성한 것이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나에게 뭐가 있어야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가난하게 그렇게 궁핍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풍성함을 공급받아 그것을 나도 늘 누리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걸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기업이 있다. 하나님은 그것을 더 크고 넓고 풍성하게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주시느냐? 마음이 온유한 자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온유한 자. 여러분, 이 마음이 온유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마음이 온유한 것, 마음이 겸손한 것 다 비슷한 얘기잖아요. 내 마음이 부드럽고 그리고 내 마음이 항상 다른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을 갖는 것, 포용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온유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보면 정말 온유한 자가 갖고 있는 힘에 대해서 느끼게 됩니다. 겉으로 뭔가 강하게 뭔가를 힘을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 처음에는 그게 힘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그런 영향을 줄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사람이 오히려 더 무력한 것을, 그리고 삶에 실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나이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온유한 사람은 당장은 지는 것 같고 당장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람이 결국은 이기고 그 사람이 결국은 더 많은 것을 얻고 그 사람의 삶이 더 풍성해진다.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유한 자가 얼마나 큰 복을 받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열받는 일들이 많이 있죠. 요즘 같은 세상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열받는다는 말은 뭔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얘기죠. 사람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어떤 불합리하고 그리고 비상식적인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는 보통 좀 재미있는 말로 열을 받는다 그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재미있는 이야기는 아니죠. 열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음에 상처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열을 받게 되면 내 안에 화가 나서 자꾸 그것을 표출하게 되고 온유함을 잃고 거친 행동을 하게 되죠. 그러면 그것이 잠시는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나에게 손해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오히려 그런 열받는 상황에서 열받는 사람에게 내가 온유함을 보여줄 때 그 온유함이 조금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온유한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온유하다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가 자꾸 그런 성품을 가지면 가질수록 온유한 삶의 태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온유함을 계속 우리가 힘써 노력해서 자꾸 온유한 마음을 갖게 되면 우리 이 땅에서의 살아가는 삶에도 큰 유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옛날에 그 중국 고사에 보면 진나라, 진시 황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진나라가 망하고 초나라와 한나라의 어떤 각축전이 있다가 결국은 한나라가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진나라 후에 초나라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초나라의 출신인 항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항우라는 사람은 명문 귀족 출신이고요. 그 젊은 26이라는 나이에 장군이 되어서 많은 싸움에서 이기면서 세력을 규합해서 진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때 그 항우 휘하에 유방이라고 하는 그 볼품없는 장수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유방도 이 초나라 출신이었지만 유방은 귀족 명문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시골뜨기였고, 그리고 그냥 바람둥이였고 백수 건달 출신이었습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 항우 밑에서 그냥 부장 장수로 있다가 나중에는 결국은 이 일자무식한 사람이, 그 사람이 결국은 한 나라를 세우는, 그래서 중국의 황제가 되는 그런 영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항우라는 사람을 눌러버리고 제압하고 결국은 중국의 황제가 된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은 항우가 26살일 때 이 사람의 나이는 이미 48, 그 당시의 나이로 보면 늙은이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천하를 통일할 수 있었는가? 젊은 나이, 귀족 출신, 좋은 환경에 있었던 항우는 결국 천하를 통일하지 못하고 어떻게 무명장수였던 이 유방이라는 사람이 중국 천하를 통일할 수 있었는가? 나중에 그가 고백한 그 기록을 보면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나의 재주는 전투를 준비하고 방비를 튼튼히 하여 결전을 벌이면 항상 승리하는 위대한 책사, 이 장량이라는 사람이 있죠. 그 장량에는 훨씬 미치지 못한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라를 관리하고 백성을 위로하며 병력과 필요한 장비를 잘 준비하는 일에 뛰어난 그런 재상 소하보다도 나는 못하다. 그리고 수십만 병력을 통솔하고 조련하면서 전투를 지휘하는 일에는 명장 한신보다도 나는 못하다. 이 세 사람은 당대의 호걸이며 정말 유능한 인재들인데 나는 다만 그 사람들의 마음에 정성을 기울였고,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그래서 결국은 천하를 얻을 수 있었다. 그렇게 고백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방이라는 사람은 자기 능력은 부족했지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세 사람에게 정성을 기울였기 때문에 결국 그 세 사람의 마음을 얻었고 그 세 사람의 재능도 사용할 수 있었고, 그래서 결국 중국 천하를 통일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결국은 사람을 얻고 그리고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도 그런 이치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온유한 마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도 약속해 주셨지 않습니까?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온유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우리의 이 세상에서 살 때 그냥 온유한 마음을 갖는 그 처세술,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마음을 가져라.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마음을 갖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항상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들으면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유한 마음을 갖지 않고 반대로 하나님 앞에 딱딱한 마음을 갖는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 들은 마음을 순종하려고 하지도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은 뭐냐면 먼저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온유하라는 거예요. 성도는 항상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의 모든 것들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온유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이렇게 저렇게 풍성하게 드리면서 뭔가 외적으로 하나님 앞에 과시하려고 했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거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순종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마음의 태도, 그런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을 쓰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울왕을 쓰려고 했는데 그 사울왕이 온유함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리셨던 것이고, 온유한 마음을 가졌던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그리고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위대한 사람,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워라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성도들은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어느 부분을 닮아가야 하냐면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있다라는 약속일 뿐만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하나님의 나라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부터 영원까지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이 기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온유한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라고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태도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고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목말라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할 것이다. 이 배부르게 할 것이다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돼요? 성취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것들을 얻게 되는 그런 축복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뭡니까? 그게 하나님의 나라죠. 그걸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풍성한 것이고 우리의 삶을 만족시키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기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의 나라를 주시려고 하는데 그의 나라를 얻으려면 하나님의 의를 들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알고 의를 듣고 그 의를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 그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신 건데, 오늘 여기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하신 말씀에 이 의라는 것도 똑같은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의의 말씀에 주리고 목말라 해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 큐티를 하고 있는데 늘 큐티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내가 물론 세상에서 여러 가지 바쁜 일이 많지만 그래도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이 태도가 뭐냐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입니다. 여러분, 그 태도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즐겨하는 사람은 결국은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여러분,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실 복이 그것을 통해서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배부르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어떻게 표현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거기에서도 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으려고 사모하고 주리고 목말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 말씀을 듣게 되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마음 심비에 새기게 됩니다. 왜 새길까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순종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자꾸 듣고 내 마음에 새기려고 하는 태도가 왜 필요합니까? 마음에 새겨진다는 게 뭡니까? 마음의 법이 된다라는 거죠. 사람은 마음에 어떤 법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법대로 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그 법대로 액션을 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세상법이 들어가 있으면 그 행동 취하는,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은 세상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성도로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였습니다. 새로운 생명의 삶을 출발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받아서 마음판에 새겨서 내 마음에 법이 되게 하고, 법이 되게 해야 나는 그 법대로 주로 행동을 하게 되니까, 그 법대로 사고를 하게 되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죠. 신앙의 초기에는 그래야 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주리고 목말라 하면서 그 말씀을 자꾸 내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새겨지면 새겨질수록 나는 법대로, 그 법대로, 하늘의 법대로 나는 살아가게 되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인생을 살게 되니까 내 안에 의가 자꾸 세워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세워진 의를 내 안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 나라가 점점 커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5가지 6 열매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5가지의 제일 첫 가지가 뭡니까? 나라는 가지라고 했죠. 이 가운데서 쭉 하늘로 뻗어가는 나라는 가지, 그게 제일 중요하다. 내 내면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뭐냐? 바로 의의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지는 거죠. 흔들림 없는 주님의 의의 말씀이 내 마음의 법이 되는 거지요.
그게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겁니다. 나는 그만큼 살아갈 수 있으니까. 나는 그만큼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즉시 듣고 순종하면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늘 이런저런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고 금방 또 바뀌게 됩니다. 금방 또 그 자리를 이탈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평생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서 법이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건 평생 걸리는 일이에요. 우리가 주리고 목말라 하면서 늘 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새겨졌다면, 내 안에 새겨졌다면, 법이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렇게 하신 말씀, 성취하시겠다라는 말씀이잖아요. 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죠. 내 마음의 법이 됐다는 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 그리고 그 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온유한 태도, 이것은 우리에게 결국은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삶에 힘쓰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삶을 살아가다 보면 특히 여러 가지 세상적인 일들 때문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시 앉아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부르면 주님의 말씀이 나를 강권하시죠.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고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 더 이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배부르게 될 것이다. 채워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온유한 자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슨 행동을 하든 뭘 하든 항상 하나님의 의의 말씀이 여러분을 이끌어가고 여러분이 거기에 순종해서 잘 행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오늘은 온유한 자가 받을 복, 그리고 무엇보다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 거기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팔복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이 한 주간 특별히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의의 말씀 듣기를 즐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즐겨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온유해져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 그대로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기업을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저 영원한 천국까지 그 풍성함이 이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한 주간의 삶이 그렇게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삶이 되기를 원하며, 그래서 배부르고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여러 가지 삶 속에 직면하게 되겠지만 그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그걸 듣고 그 말씀, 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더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예, 아마 다음 주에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급적이면 시간을 좀 지켜주시고 혹 못 지키더라도 한 가족이 다 예배를 같이 드려야 된다. 그래서 못 지킨다면 오후에라도 여러분 시간을 꼭 정하셔서 온 가족이 모여서 같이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를 드리시고 주일을 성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신앙은 어려울 때 빛나는 것입니다. 알곡과 쭉정이는 어려울 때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쭉정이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더욱더 실한 알곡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 더욱더 믿음으로 행하시고 소망을 바라보면서 사랑으로 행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